항상 여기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본인들의 이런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게 뭔가 망설이기보다는 하라고 이제 얘기해 주세요라고 하면은 얘기해주는 친구들이에요. 준비가 항상 되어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이쁘고, 네, 그리고 너무 이쁜 꿈, 꿈나무들. <laughs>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 네, 다음에 또 기회가 온다면 네, 다시 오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최고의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떻게, 어떻게.
굉장히 아트비 친구들 진짜 입시 설명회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네.
친구들이 무엇보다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네.
옛날에는 그냥 듣기만 하는 거였는데 아트비 친구들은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어제 우리가 좀 늦게 끝났잖아요.
아, 맞아요. 네, 열 시 가까이 넘어서 끝났.
원래는 그치 <laughs> 열 시에 끝나.
<laughs>
아, 우리 혜빈 교수님 너무 고생하셨고 혜빈 교수님 수업도 너무, 어, 너무너무 재밌더라고. 보기, 보기만 해도 재밌네.
아, 열정 넘치고 약간 파이팅이 제대로 들어간 수업이었어요.
음. 아, 역시 솔케이가 예, 선생님이 굉장히 잘 가르쳐 주시지 않아.
네.
인사성도 아 저희가 이번에 운이 좀 좋았다.
아, 네.
예. 근데 조금 먼 거, 음, 조금 약간 먼 거, 조금 멀어요. 생각 지금 방금 찍어봤는데 다섯 시간 삼십 분 나와요.
약, 예, 예. 아, 예.
예.
저희는 이렇게 열심히 다닌다는 거.
네, 여러분들이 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전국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어, 이제 다음번에는 우리는 춘천을 가죠.
예, 춘천 갑니다.
다음 춘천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 우리 나 교수님과 연기 교수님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드실 것 같아.
아, 힘내세요.
아, 파이팅! 예, 이제 연꽃에서 좀 나가죠. 예.
네, 아, 너무 더워요, 여기.
어, 너무 덥다 여기. 햇볕이 왜 연꽃인지 보여드릴게요. 연꽃.
연고.
<laughs>
<laughs>
연꽃.
연꽃!